안녕하세요. 자동차 할인 알려드리는 채널 자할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벤츠 8월 프로모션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몇 가지 이슈사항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 두 대 구매하시면 적용되던 법인 fleet은 가능하시나 S클래스 한 대만 구매하셔도 적용되던 special fleet이 삭제됐습니다. trade-in과 재구매 혜택도 함께 삭제됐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달 전차종 할인 영원선언과 보다 낮은 할인으로 한 달 만에 BMW에게 1위 자리를 내어줬는데요. 이로 인해 1위 자리를 되찾으려는 벤츠와 지키려는 BMW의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며 이번 8월은 벤츠가 지난 분기 마감에 가까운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벤츠는 BMW와 다르게 월말 할인 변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벤츠의 경우 월초 재고가 있을 때 계약하신 후 원하시는 모델 먼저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전국 모든 딜러사의 할인을 취합하고 정리하여 그중 가장 높은 할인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재고가 모두 소진되었을 때는 그 다음 높은 딜러사의 할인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나 최대한 큰 차이 없이 안내해드리려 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벤츠 8월 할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컴팩트카입니다. A220 해치 310만원, A220 세단 330만원, CLA 250 AMG 라인 600만원, GLA 250 AMG 라인 430만원, GLB 200D 200만원, GLB 250 500만원, AMG A35 250만원, AMG GLB 35 250만원, AMG A45 560만원, AMG CLA 45 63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C200 아방 650만원, C200 AMG 라인 670만원, C300 아방 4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C200 모델은 6천만원대에 출시되었는데 할인을 받으면 5천만원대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E클래스입니다. E200 아방 720만원, 2220D X 800만원, E300 X 850만원, E300 AMG 라인 880만원, 2450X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E클래스는 지난 분기 마감 때에 근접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으며 E200 모델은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로 재고도 많고 할인도 좋아 재고 소진되기 전 빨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CLE입니다. CLE 200 까브리 270만원, CLE 450 까브리 370만원, CLE 200 쿠페 600만원, CLE 450 쿠페 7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CLE 까브리는 벤츠에 몇 개 없는 오픈카 모델로 좋은 가격에 출시되었으며 현재 계약하시면 대기해 주셔야 하지만 문의 주시면 가장 빨리 받으실 수 있는 전국 재고 찾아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S450D 1,750만원, S450 2,150만원, S500 2,400만원, S580 2,900만원, AMG S63 2,000만원, 마이바흐 S580 3,500만원, 마이바흐 S680 4,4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S클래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대만 구매하셔도 적용되던 special fleet이 삭제됐으며 이로 인해 법인 사업자분들은 아쉬운 상황이 발생했으나 개인 사업자분들은 기본 조건이 올라가 더 좋아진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GLC입니다. GLC 220D 500만원, GLC 300 700만원, GLC 300 쿠페 1000만원, AMG GLC 43 600만원, AMG GLC 43 쿠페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GLC의 경우 이번에 full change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GLE입니다. GLE 300D 1300만원, GLE 400E 쿠페 800만원, GLE 450 1350만원, GLE 400D 쿠페 1000만원, AMG GLE 53 1100만원, AMG GLE 53 쿠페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GLS입니다. GLS 450D 1150만원, GLS 580 1450만원, 마이바흐 GLS 600 1850만원, 마이바흐 GLS 600 매뉴팩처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G클래스입니다. G400D 400만원, AMG G63 1650만원, AMG G63 매뉴팩처 1800만원, AMG G63 그랜드 에디션 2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G400D는 현재 1년 이상 대기해야 하는 상태이며 G63과 G63 매뉴팩처는 재고도 있고 할인도 좋아 지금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AMG 세단입니다. AMG GT43 2200만원, AMG SL63 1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차 모델입니다. EQA 250 500만원, EQA 250 AMG 라인 450만원, EQB 300 600만원, EQB 300 AMG 라인 500만원, EQE 350 플러스 1400만원, EQE 350 SUV 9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8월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Special fleet, 재구매, trade-in 등 아쉬운 이슈사항들도 있으나 이번 8월은 분기 마감에 가까운 할인을 보여줄 정도로 할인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재고가 남아있을 때 빨리 모델 먼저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저희 자할채로 문의 주시면 상담부터 계약, 출고까지 완벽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할인 알려드리는 채널 자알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